마법 같은 풍경, 고풍스러운 매력, 등불의 도시, 베트남 호이안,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3를 소개해드릴게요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호이안 올드타운 야시장 가까워서 도보로 가능하고 마사지샵, 식당, 바 모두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야간에 먹거리도 풍부해서 편리한 위치, 조금 아담하지만 아늑하고 깔끔하며 골목에 있어 조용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간단하지만 맛있는 조식 제공까지 편하게 묵을 수 있는 가성비 호텔. 올드타운 야시장, 소원대와 가까운 위치, 태달쇼 공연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 맛집이 많아서 식사하기 편리한 곳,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최고의 컨디션, 방음이 조금 아쉽지만 깨끗하고 포근한 분위기의 객실, 조식도 맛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편안히 지낼 수 있는 호텔. 올드타운과 가까워서 호이안의 밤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위치, 조금 아담하지만 깔끔한 객실, 신축 건물이라 매우 깨끗하고 주변이 조용해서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, 공용 키친이 있어 음식 사와서 먹을 수 있으며 우산 및 자전거 대여 가능해서 더욱 편리, 친절한 직원 서비스로 가성비 좋은 호텔로 추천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.